더팩트 뮤직 대상 BTS.
자, 이제 BTS를 네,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가기 전에 인사 한번 할까요? 그래요. 인사 한번. 네. 잘 지냈어요? 오랜만이에요. 그래요. 잘 가요. 네, 감사합니다. 잘 가요. 네, 감사합니다.
잘 가요. 감사합니다.
방탄소년단.
이번 앨범 많은 분들이 기대하고 있거든요. 좀 더 부연 설명해 준다면? 자, 뉴이스트도
아미 여러분 감사합니다. 되게 따뜻한 봄날에 이렇게 레드카펫을 걸어보고 이렇게 큰 상을 받게 해주셔서 정말 다시 한번 모든 아미분들께 정말 감사드립니다. 바빠서 얘기를 잘 못했는데 저희가 많은 것들을 겪고 경험하면서 서로 되게 많이 당연해진 것도 있고 또 무뎌진 것도 있는데 저희가 처음에 방탄하자고 모였을 때 음악이 너무 좋고 무대가 너무 좋아서 모였으니까 서로가 서로를 처음 봤을 때 그 표정을 잊지 말고 조금 그런 얘기니까 이 자리에서 같이 함께 해줘서 고맙고 앞으로도 어디까지 갈 수 있을지 모르지만 열심히 해보자고 하고 싶었어요.
네, 앞으로도 여러분들한테 조금이나마 힘이 될 수 있는 그런 멋진 가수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소년단도 아미 여러분들에게 빛이 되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항상 옆에 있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정말 많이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
네.
Armies out there!